상수의 묵상 2022년 8월 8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바쳤습니다. 더구나 약속을 받은 그가 그의 외아들을 기꺼이 바치려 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7절 말씀. 아멘. 아브라함의 이름 앞에 붙는 수식어가 참 탐이 납니다. 믿음의 조상. 내 이름 앞엔 과연 어떤 수식어가 붙을 수 있을까요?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이는 것을 보면 치졸하기 짝이 없는 쫄보 같은데 이삭을 바치는 믿음을 보면 아브라함이 참 위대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음이 숙연해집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아브라함의 믿음도 자신이 아닌 자식을 내어주는 것이기에 더 위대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나라면 어찌했을까 생각해 봅니다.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삭을 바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순결한 믿음이었습니다. 순결한 믿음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아들 이삭을 기꺼이 바칠 수 있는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율이로 인해 전에 느껴보지 못한 엄마의 자리에 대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엄마를 배워갑니다. 결국 내가 주님 앞에 순결하게 서는 것이 먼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분을 향한 믿음으로 기꺼이 순종하는 엄마의 모습을 살겠습니다. 비가 세차게 내립니다. 교회에 내려가 기도하고 오겠습니다. 그분 앞에 잠잠히 머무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내세요.